안녕하세요, 윤석현입니다. 제 이름이 왜 윤석현이냐? 밝게 빛나라는 뜻에서 지어주셨습니다. 밝을 석에 빛날 현. 무대에서 밝게 빛나고 싶습니다. 지금 로봇 같죠? 눈 뜨고 있으니까 계속 로봇같이 얘기해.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 슬픈 연기 잘합니다. 이렇게 눈물이 잘 납니다. 드라마에서 많이 캐스팅해주세요. 영화에서도 많이 캐스팅해주세요. 진짜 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제 나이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제 얼굴을 봐주세요. 여러분, 윤석현 많이 기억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엄마, 아빠, 얼마 전에 결혼기념일 정말 축하드려요. 기쁨의 눈물이에요. 엄마, 아빠가 날 낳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저의 본적은 대전입니다. <laughs> 가끔 대전에 가니까 여러분들 저 보시면 아는 체 많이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번에 12월 23일부터 1월 20일까지 재생불량소년, 뮤지컬 재생불량소년을 합니다. 거기서 반석 역할을 맡았어요. 이제 눈 안 깜빡일 것 같아. 반석 역할은 재생불량성 빈혈을 가진 그런 병명을 가진 그 주인공인데요. 제가 주인공이죠. 네, 권투도 합니다. 병실에 계속 있고요. 여러분들 윤석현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억해주세요. 곧 coming soon. 눈 안 깜빡거리면 계속하는 거죠. 편집 없죠. 계속해도 되죠. 네. <laughs> 12월 23일부터 1월 20일까지 대학로 예술극장 소극장 재생불량소년 많이 사랑해주세요.